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저지리 이 관광중심도로 이 차선에 접한 토지 칠백칠십사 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지목 전 면적 칠백칠십사 평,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 토지입니다. 생태보전 오 등급, 경관보전 오 등급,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상하수도 있습니다. 가까이에 저청농협, 어, 저지예술인 마을과 방림원이 있습니다. 가까이에 저청초등학교, 제주 서부신협, 생각하는 정원, 저지오름. 북쪽으로 한림읍사무소 한림 하나로마트 구 킬로미터, 또 서쪽으로 한경면사무소 한경하나로마트 팔 킬로미터, 남쪽으로 대정읍사무소 대정하나로마트 십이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대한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 또, 어, 용금로가 있습니다. 교통의 중심지죠. 영어교육도시 칠 킬로미터입니다. 제주공항으로부터 평화로, 동강 육거리, 오설록, 저지리 차량으로 오십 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할 물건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아, 본도로 맞은편에 있는 토지인데요. 바로 옆에 서진의 식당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칠백칠십사 평입니다. 아, 이곳은요, 어, 저지마을 해관으로부터 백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그리고 도로 바로 맞은편에 우리나라 제일로 아름다운 숲을 가진 저지오름이 있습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관광에 오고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올레 코스 십삼 코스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관광 중심도로여서요. 어, 영어 교육도시, 에, 또 유리의성, 환상숲, 생각하는 정원을 통해서 여기서 한림 쪽으로 협재해수욕장 한림고 가는, 어, 그야말로 관광 중심도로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어, 저지는, 어, 관광지, 먹거리, 또 예술인 마을, 뭐 또, 어, 저지오름, 곶자왈, 아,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 칠백칠십사 평. 네, 어, 본 토지는 지금 이렇게, 에, 한라산 조망이 딱 뛰어난 곳인데요. 오늘따라 지금, 아, 구름이 가려졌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토지가 굉장히 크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네. 어, 그런데 이제 이, 예, 이 본 토지에 이렇게 입구 쪽에 가 보면은 이렇게 입구에, 아, 이십삼 미터 정도 입구 이십삼 미터 정도가 아, 이렇게, 어, 이 차선과 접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에 지금, 어, 본토지 앞에가 삼, 삼, 오십일 평이 이렇게 본토지에 이렇게 막고 있는 그런 형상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이십삼 미터의 폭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에는 문제가 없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곳은 상하수도가 다 지나가고 전기가 지나가고요. 또 계획관리 지역이고, 네. 어, 본토지의 추천으로는요, 어, 주택, 뭐 주택단지, 뭐 타운하우스라든가 뭐 체험교실, 다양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어, 어떤 이 관광지 중심이니까요. 숙박도 괜찮고요. 어, 본토지는 거의 사각에 가까운 그런 토지고요. 저지리의 중심에 또 이 차선에 접한 토지라고 되겠습니다. 네, 투자 가치도 있습니다. 네, 평당 백팔십만 원 정도니까요. 아주 괜찮은 가격입니다. 네, 전화 주시면 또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